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직접 더블유디 천 번 블랙 손잡이를 방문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틀에 있는 문틀 면판과 문틀 캐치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유디 천 번 블랙 제품에 있는 문, 문틀 캐치랑 문틀 면판, 요거를 여기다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하죠? 네, 다음은 이제 기존에 달려있던 손잡이를 제거를 하고 더블유디 천 번 블랙 손잡이를 여기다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스 구멍 보이시죠? 피스 구멍 위아래로 있고요. 피스를 제거하기 전에 피스 옆에 있는 여기 잠금핀 있죠? 요거를 먼저 돌려서 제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피스 위아래로 손잡이 제거. 다음은 이제 각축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축 제거. 다음은 이제 렛지 면판. 네, 다음은 렛지 면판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유디 천 번 블랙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